콸콸콸콸 시원하고 강한 줄기로 내뿜어야 할 소변이 주르르 줄줄줄 힘없이 떨어진다면 고장난 전립선이 보내는 이상 신호일 수 있다. 실제로 중장년 남성 가운데 밤낮 없는 배뇨장애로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꽤 많은데, 약해진 소변 줄기나 잔뇨감, 혈뇨, 요통과 척추 통증 등 증상들을 단순한 노화라고 여겨 방치하기 쉽지만 이미 병이 진행된 전립선 암일 가능성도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고. 톡톡 건강 토크, 오늘은 남자들만 아는 고통, 전립선 질환에 대해 알아본다.
네, 중년 남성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전립선 질환에 대한 걱정을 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50대 남성의 절반가량이 전립선 비대증 같은 이 전립선 질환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네, 톡톡 건강 토크 오늘은 남성 건강의 적인 전립선 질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 모셨는데요.
네.
영남대학교병원 비뇨의학과 정회창 교수께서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자, 그럼 먼저 3분 브리핑을 통해서 전립선이 우리 몸 어디에 위치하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전립선 질환은 우리가 굉장히 여러 가지 다양한 질환이 있는데, 그중에 우리 일반인이라든지 보통 일반적으로 전립선염, 전립선 비대증, 전립선암이 가장 이제 흔히 나타나는 그런 질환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전립선이란 어떤 것인가 이거부터 먼저 알아봐야 되겠는데, 우리가 전립선은 정액의 일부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성의 정액의 한 3분의 1 정도가 전립선에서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 위치가 방광 바로 아래에 요도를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바로 소변에 영향을 주는 이제 그런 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력 그리고 배뇨에 평생에 걸쳐서 남성에게 영향을 주는 그런 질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전립선 위치는 어디 있는가 하면 우리 앞에 서서 분비물을 분비하는 기관, 이렇게 번역해서 전립선이라고 하는데, 직장 앞에 서서 요도를 둘러싸고 있는 기관입니다. 방광 바로 아래요. 그리고 요 부위를 조금 이제 확대해서 보면 여기 전립선 사이에 이제 사정관이 지나가게 되죠. 그래서 바로 소변과 관계되고, 그리고 우리가 남성이 이제 사정을 할 때 그 통로가 바로 전립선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그런 기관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립선이 우리가 태어났을 때는 아주 작아요. 콩알처럼 아주 작은데 이게 이제 나이가 서서히 들면서 사춘기 약 한 30대 정도가 되면 이제 남성 호르몬 분비가 많이 증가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20g 정도 우리가 반만한 크기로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 서서히 자라다가 60, 70대 또 2차 성장기를 가지게 됩니다. 이때는 평균적으로 1.2g씩 자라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달걀 크기만큼, 어떤 분들은 사과 크기만큼 커지게 됩니다. 그러면 요도를 압박하게 되기 때문에 소변 때 바로 영향을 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전립선 질환은 우리가 아주 어린 나이, 여기서 우리가 조금 달리해야 되는 거는 우리 비뇨기과에서는 50대 층을 굉장히 젊은 나이로 봅니다. 대부분 60대, 70대, 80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 10대에서 한 50대, 뭐 30대에서 50대까지는 우리가 전립선 염증 같은 질환이 많고, 그리고 40대, 50대, 60대 서서히 가면서 나이별로 그 빈도가 증가됩니다. 비대증이 걸릴 수가 있고, 그리고 동반돼서 전립선 암이 올 수가 있게 되는 그런 질환입니다.
네, 앞에서 전립선과 관계된 질환으로 전립선 염증, 그리고 전립선 비대증, 또 전립선 암이 있다고 해주셨는데요.
네. 네.
전립선염 하면은 말 그대로 전립선에 어떤 염증이 생긴 걸 말하잖아요.
예.
보통 대부분의 남성들이 한 번씩 겪을 만큼 아주 흔한 질환이라고요.
예, 뭐 이게 전립선염이란 물론 뭐 전 연령층에 이제 나타날 수는 있겠지만 보통 50대 이하 청장년에 주로 이제 30대 아주 흔한 질환입니다. 이게 우리가 말 그 자체로 전립선에 염증이 이제 생기는 질환을 가지고 전립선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병리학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현미경을 보게 되겠죠, 그죠? 보게 되면 400배 확대에서 백혈구 수치가 10개 이상 나타날 때 우리가 전립선 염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혹은 회음부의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같은 전립선 증상을 호소할 때 우리가 전립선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평생에 걸쳐서 상당 부분의 남성이 이 정도는 한번 이제 겪어보는 거로 보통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전립선염은 크게 한 네 가지로 나눴습니다. 급성, 만성, 비세균성, 그리고 무증상 염증성 이제 그 전립선염이 있는데, 어떤 분들은 평소에 이게 전립선염 하면서 항생제를 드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죠? 그래서 뭐 1년 동안 드시는 분도 있고 여러 몇 년에 걸쳐서 굉장히 고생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1형, 2형, 우리 급성, 만성, 세균성염은 우리 항균요법이 보통 4주 내지 8주가 필요하고, 그리고 3형 같은 경우는 항균요법이 전혀 듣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대중요법으로 약물을 치료하는데, 또 특히 이런 분들이 또 만성적으로 골반 통증이기 때문에 이 병원 저 병원 다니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너무 이래 뭡니까 병원을 다니지 말고 꾸준한 병원 정해서 하시는 게 좋고, 또 4형 같은 무증상, 증상이 없는 전립선염도 있어요. 그죠? 이런 경우는 치료를 원칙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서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한 50대, 60대 혹시 전립선염이 계속 재발적으로 반복이 되면 혹시 다른 병이 아닐까 조금 의심을 해서 정밀 검사를 한번 해보는 게 좋습니다.
네, 앞에서 교수님이 나이가 들면 전립선이 점점 커진다고 하셨는데 대표적인 질환이 전립선 비대증이죠.
예, 예.
밤틀만 했던 전립선이 비대해지면 또 교수님 요도를 압박할 수밖에 없고 그럼 또 여러 가지 배뇨 장애가 나타날 수밖에 없을 텐데 이게 이 소변 소리로 자가 진단을 또 해볼 수가 있다고요?
그렇죠. 예. 예, 소변 소리로 자가 진단을 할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우리가 아까 전에 제가 사춘기까지 급격히 커지다가 60대에서 70대까지 전립선이 이렇게 서서히 커집니다. 여기 보시면. 그러면 요도를 계속 우리가 압박을 하게 돼요. 이게 워낙 오랜 세월에 걸치기 때문에 스스로 잘 못 느끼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서서히 오줌을 넣어도 다 배출을 못하고 일부는 여기 보면 방광에 이렇게 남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증상을 이제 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소변 소리인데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우리가 보통 남성은 소변 보면 한 45도 정도 가죠. 그죠? 45도 쫙 갈 겁니다. 그게 이래 뚝뚝 각도가 자꾸 떨어지죠. 그죠? 이제 그런 증상입니다. 그래서 소변 줄기가 가늘어진다. 화장실에 우리가 단체로 몇 명이 갔는데 4명 중에 제일 끝에 나온다. 뭐 이러면 비대증 증상이 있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소변을 놓는데 또 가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가고 싶어지거든요. 그죠? 그리고 뭐 소변을 놓을 때 얼굴이 벌게지면서 아주 힘을 주면서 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화장실을 갈 때 적당한 거리는 소변을 조금 참을 수가 있는데 뛰어가야 되죠. 그죠? 뭐 그런 경우. 그리고 밤에 우리가 오줌 누고 싶을 때 깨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 번 이상 깨게 되는 이제 야간요. 이런 증상이 있으면 우리가 일종의 이제 전립선이 서서히 이제 진행되는 초기 증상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요게 그러니까 소변 소리, 뭐 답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소변 소리로 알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요 정도 보통 초기 증상일 때는 우리가 일단 제일 처음에 우리가 뭡니까 좀 금하는 게 자기 스스로 물을 마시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게 되죠. 그죠? 그리고 어디 우리가 요즘 이제 휴가철에 어디 멀리 갔을 때 화장실부터 찾게 됩니다. 자꾸 화장실부터 찾게 되고, 그리고 장기간 우리 화장실이 군데군데 없을 때는 이럴 때는 굉장히 특히 뭐 골프 같은 경우 뭐 몇 월마다 뭐 한 경우 있는 경우 이럴 때는 좀 난감해지죠. 자꾸 화장실에 가야 될 때. 그래서 이런 불편한 증상들이 많습니다. 이게 서서히 진행되는데 이때 치료를 해야지, 이때부터 관심을 가지고. 그런데 좀 더 이제 진행을 해버리면 아주 심각해집니다. 요즘은 이 정도까지 오는 분들은 거의 잘 없어요. 그죠? 잘 검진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우리 전립선이 커지가 요도를 압박하게 되면 그 위에 방광이 소변을 누기 위해서 굉장히 과도한 힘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이런 얇은 방광이 굉장히 두꺼워지게 되죠. 그죠? 우리 방광이 비유하게 되고, 그리고 그 사이사이마다 우리가 불룩하게 또는 게실 같은 게 발생될 수 있어요. 그래서 잔뇨가 오랫동안 이렇게 쌓여져 있으면 밖으로 소변을 배출하는 게 아니고 신장으로 역류하는 수가 있습니다. 거꾸로 올라가는 수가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신장이 뭐 수신성이 발생되다든지 이게 심해지면 우리 요독증, 쉽게 말하면 소변이란 우리가 몸속의 노폐물을 바깥으로 배설을 하는데 그걸 잘 배설을 못하니까 요독증에 빠지게 되는 수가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까지 가서는 절대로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아직 초기 증상이 있을 때 빨리 치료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은 전립선 비대증이 워낙 흔하다 보니까 그냥 뭐 노화 현상으로 여기면서 치료를 미루는 경우가 꽤 많이 있다고 하는데 절대 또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전립선 비대증은 교수님 어떻게 좀 치료를 해야 될까요?
전립선 비대증의 이제 치료는 아까 전에 나이별로 나타난다 했죠. 80대는 80대, 90대는 몇 프로죠? 90대 90%.
네.
앞으로 100세 시대면 전 남성이 걸린다고 봐야 되겠죠.
어,
그러게요.
어,
그런데 시작은 50대부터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50년간 이제 치료를 해야 된다. 그거는 좀 너무나 슬픈 이야기죠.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그 단계별로 치료를 하죠. 처음부터 약을 쓴다든지 뭐 그런 방법으로 바꾸러 하지는 않습니다. 좀 경한 증상이 있을 때는 대기, 관찰하는 요법. 좀 더 심해지면 약물 쓰는 요법. 그리고 좀 더 심해지면 이제 우리가 요새 아주 minimal invasive하게 최소 침습적 치료하는 게 있어요. 그죠? 그런 방법. 아니면 외과적 수술인데, 저 대기 관찰을 하는 요법은, 조심하는 거죠. 일단 조심하는 거죠. 그죠? 저지방식, 저콜레스테롤식 유지, 그리고 야채 섭취, 뭐 이런 우리가 또 화장실 자주 가는 분들은 차 같은 경우가 굉장히 자극이 심해요. 카페인류를 조금 금지를 하고, 그리고 절도 있는 생활, 뭐 과한 음주를 삼가고, 요 정도 하시면 됩니다. 특히 아주 또 조심해야 될 거는 감기약 있죠. 감기약. 특히 복합 감기약은 갑자기 전립선 요도를 쪼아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이 되면 밤중에 응급실에 소변 한 방울도 안 나가지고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저 나이 드신 분. 그래서 감기약 복용 시는 반드시 약국에 할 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관찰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1년에 한 번씩 검사를 해보는 게 좋겠죠. 그죠? 그러다가 조금 이제 심해지면 경증이나 중정도 증상을 보이게 되면 이제 약을 처음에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 약을 쓰는데, 근데 약은 우리가 크게 우리 교감신경 차단제, 남성 호르몬 작용 차단제 뭐 이런 두 가지를 쓸 수 있는데, 근데 불행하게도 이걸 과연 언제까지 복용을 해야 되느냐, 이게 굉장히 이제 궁금해질 수가 있는데, 불행하게도 평생 드셔야 됩니다. 이때부터. 약을 끊어버리면 본인이 직접적으로 느끼게 돼요. 확 나빠지는 걸. 또 특히 남성 호르몬 차단제 같은 경우는 전립선 사이즈를 줄이는 방법으로 치료를 하거든요. 그죠? 근데 약을 복용하다가 끊어버리면 더 빨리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평생 드시는 게 중요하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죠. 그런데 처음에 왔을 때부터, 병원에 왔을 때부터 우리가 약물 치료에 부적절한 환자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반복적으로 오줌이 한 방울도 안 나오는 급성 요폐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약 쓰는 게 조금 부적절할 수가 있죠. 그래서 수술요법 이런 거 생각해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만성적인 요폐가 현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오줌 누는 것보다 누고 나서 남아있는 잔여가 훨씬 많은 경우, 그죠? 이런 경우는 나중에 신장이 나빠질 수가 있거든요. 신부전 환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그리고 처음에 왔을 때부터 굉장히 혈뇨가 많은 환자들, 이런 경우는 환자분이 무슨 이야기를 하든 간에 무조건 우리가 수술을 권유하게 됩니다. 수술을 권유해서 이렇게 치료를 하는 게 적절하고, 그리고 간혹 이제 소변을 바깥으로 배설이 어려워서 방광 결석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이제 약물 치료는 이제 부적절하고 바로 수술적 요법을 하는 게 좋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약물 치료로 효과가 없거나 급성 요폐나 혈뇨, 방광 결석 등이 있는 환자들의 경우에는 수술이 불가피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요즘에는 뭐 수술이라고 말하기 그럴 정도로 한 10분, 20분 정도 시술로 끝난다고 들었습니다, 교수님. 그리고 또 그럼 굳이 입원까지 하지 않아도 되는 건가요?
그래서 저희들이 조금 당황해야 하는 경우가 그런 경우입니다. 워낙 요즘 매스컴에 아주 쉽게 입원 치료 없이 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죠.
예.
그래서 그거는 경우에 따라서 많이 다릅니다. 많이 다르고, 그런 방법도 있죠.
네.
제가 지금부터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가장 우리가 대표적인 방법은 우리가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 가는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루프 같은 게 있어서 이걸 안쪽에서부터 전립선을 하나하나씩 끌어내는 그런 방법입니다. 이걸 하는 방법은 우리가 양극성 절제경을 이용할 수도 있고, 요즘 많이 사용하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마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입원을 해야 됩니다. 입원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게 가장 대표적이고 표준적인 방법입니다. 그런데 간혹 우리가 이제 이 수술을 하면 이제 어떤 문제점이 생긴가 하면, 아까 전에 우리 남성의 사정액 있죠, 그죠? 사정액이 전립선을 관통하기 때문에 이 수술을 하면 거의 반 이상 우리가 사정을 못하게 되죠, 그죠? 역행성 사정이 일어나는데, 그것 때문에 굉장히 주저할 수가 있죠. 특히 젊은 분들 같은 경우. 여기서 말하는 젊은 분은 50대, 60대를 이야기합니다. 50대, 60대. 그런 분들 그거 하면 인생 끝나는 줄 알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가급적인 이런 수술을 하기가 꺼려해지죠. 그죠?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10분, 20분 만에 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잘 아셔야 되는 거는 10분, 20분 만에 하는 게 효과가 있다는 게 아니고 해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
해볼 수 있는 방법.
아.
그래서 대표적으로 요즘 많이 하는 게 전립선 결찰술, 뭐 전립선의 요도 스텐트 유치술, 뭐 이런 게 금방금방 할 수 있는데, 또 이런 경우가 꼭 필요한 경우가 있죠. 첫 번째는 우리가 사정이 안 되는 거를 두려워하는 젊은 남성, 그리고 이제 나이가 많은 이제 70, 80대에 우리가 심혈관계가 바꾸면 마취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수술을 하기 전에 이런 방법을 시도를 해볼 수가 있는데, 요즘 많이 하고 있는 이제 전립선 결찰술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우리가 특수실 같은 게 있어요. 그죠? 그걸 가지고 양쪽을 해서 그냥 늘려놓는 방법입니다. 늘려놓는 방법이 있고, 이거는 정말 마취 없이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지만 이것이 우리가 전통적으로 시행하는 수술 방법을 대체는 할 수가 없습니다. 없고, 혹시 또 이런 수술을 하면 약을 복용 안 해도 되냐 뭐 이런 분들도 꽤 많은데, 약하고 같이 복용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 시술로 안 되는 경우는 결국 근본적으로 수술요법밖에 없습니다.
시술뿐만 아니라 전립선 암으로 인해서 이제 수술을 받을 때도 예전에는 이제 개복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로봇을 이용해서 간단히 수술을 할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
교수님, 그러면 아무래도 이 수술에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 그러니까 뭐 요실금이라든지 발기부전으로부터 조금 자유로워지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어떻습니까?
요즘은 세상이 이제 많이 바뀌어서 환자도 우리 특히 전립선암, 과거에는 우리가 개복했어요. 개복하면 아까 전에 그 전립선의 위치가 몸속에 굉장히 깊숙한 데 있습니다. 우리가 수술을 할 때 육안적으로 잘 안 보여요, 그 부위를. 그래서 요즘은 이제 무슨 방법이 있는가 하면 로봇이 수술을 합니다. 이게 세상이 이제 로봇으로 바뀌었죠, 그죠? 로봇 수술을 하게 되는데, 그리고 이제 먼저 그 이야기 하기 전에 우리가 전립선 암 치료는 수술적인 방법, 그리고 방사선 치료, 우리 호르몬 치료, 항암요법 다양하게 많습니다. 그 중에 이제 근치적 전립선 절제술은 우리가 로봇 수술로 이제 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수술을 하기 좀 꺼려하는 분은 방사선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두 가지는 국한된 경우, 그리고 이제 호르몬 치료, 항암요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로봇팔이죠. 로봇팔.
로봇팔이 있죠, 그죠? 요게 손입니다. 수술하는 손이라, 그죠? 이걸 환자는 여기에 누워 있고 로봇팔이 우리가 작은 절개 구멍을 몇 개를 내서 들어가게 되죠. 수술은 여기서 합니다. 여기서 원격 전송이 이루어져서 요 모니터를 보면서 이렇게 시술하면 이 로봇팔이 이제 안쪽에 전립선을 절제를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우리가 손이 이만한데 그거는 요런 게 들어가거든요. 그죠? 요런 게 굉장히 정교하게 정밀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가 전립선암 수술을 하게 되면 발기부전, 요실금 같은 게 이제 흔히 올 수 있는데, 요즘 로봇 시술을 하면 신경을 최대한 보존하기 때문에 그런 확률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방법은 여기 보시면 과거에 이제 방사선 치료, 수술적 요법을 이제 원치 않은 분은 방사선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 과거에는 방사선 치료하면 우리가 암 조직만 태우는 게 아니고 주위 조직도 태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정상 부위도 우리가 손상을 줄 수가 있는데, 요즘 같은 경우, 특히 저희들 병원 같은 경우는 암 조직만 파괴하는 방사선 시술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수술적이나 방사선 치료요법이나 그 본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남성 건강의 적, 전립선 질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알아봤습니다.
네.
끝으로 교수님, 평소에 전립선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하면 좋을지, 또 그 먹는 음식 가운데 이 질환 예방에 좀 좋은 음식이 있다면 소개를 해주시죠.
음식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원인은 유전적인 요인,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태어날 때부터 정해지는 거니까. 그리고 하나 이제 우리가 개선하는 거는 환경적인 요인을 이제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음식이죠. 주로 음식. 섬유질, 야채, 과일, 생선 등등 이런 음식. 고기류 같은 거는 조금 줄이는 정도. 그리고 강한 차, 커피 이런 거는 우리 사회생활 할 정도만큼은 이제 복용한다든지 이런 거를 이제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우리가 여러 가지 음식도 많지만 특히 비타민 E, 콩, 단백질, 야채, 과일 다 좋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죠? 또 이 중에 또 이런 성분이 받으면 요즘 또 마늘 같은 것도 이제 좋다 하는 분도 많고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전립선암을 예방하는 공인된 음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토마토입니다. 토마토.
<laughs>
토마토를 이렇게 계속 하루에 한 조각씩 이러면 전립선암을 예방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어떤 토마토인가 하면 익힌 겁니다.
아, 익힌 거.
약간 익힌 거. 약간 익힌 거를 이래 계속 지속적으로 드셔야지. 우리가 뷔페 식당 가면 좀 익힌 하는 게 있죠, 그죠?
예.
그런 거를 이제 지속적으로 하면 전립선암은 예방된다고 돼 있고, 그 약물로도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경우보다는 우리가 1년에 한 번 검진을 해서 전립선 특이 항원하는 검사를 반드시 함으로써 우리 아주 초기에 발견하면 전립선암은 완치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으신 것처럼 남자들에게만 있는 전립선이 남자들만 느끼는 고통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환자 대부분이 증상이 나타나도 뭐 그냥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생각을 해서 방치를 하거나 치료를 미루는 경우가 참 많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전립선 질환은 참는다고 저절로 낫는 병이 아닙니다.
네.
증상이 나타난 분들은 가까운 비뇨기과를 찾아서 정확한 진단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지금까지 이 시간 도움 말씀에 영남대학교병원 비뇨의학과 정희창 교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